네 가지 이별 장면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가장 크게 흔들린 순간을 함께 들여다볼 거예요. 이별은 누구에게나 아프고 때론 너무나도 무겁게 다가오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내 마음의 진짜 모습이 숨어 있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빗속에서 흘리는 눈물, 역에서의 작별, 어두운 방의 고독, 그리고 선물 반납의 순간. 그중 어떤 장면이 지금 당신의 마음을 가장 크게 건드렸나요? 빗속의 눈물. 혹시 빗속에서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마음에 남았다면 당신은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일 거예요. 울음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오히려 마음의 짐을 내려놓게 해주는 자연스러운 정화의 과정이죠. 가끔은 주변 사람들 앞에서 너무 쉽게 감정을 드러내는 게 약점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실 그것은 큰 강점이기도 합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진실한지를 보여주거든요. 만약 누군가가 그 솔직함을 무겁게 느낀다고 해도 괜찮아요. 그건 당신이 잘못된 게 아니라 상대가 감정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것뿐이니까요. 당신은 계속해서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존중해도 괜찮습니다. 역에서의 작별. 만약 역에서의 작별이 가장 슬펐다면 당신은 떠나는 순간의 무게를 누구보다 크게 느끼는 사람이에요. 멀어져가는 뒷모습을 바라보는 그 순간 이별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현실이 된다는 걸 직감하는 거죠. 이런 당신은 현실을 직시하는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받아들임으로써 더 단단해질 수 있는 사람이에요. 물론 현실을 받아들이는 과정은 참으로 쓰라리죠. 하지만 받아들임 끝에는 성장과 새로운 시작이 반드시 기다리고 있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와의 이별 앞에서 주저하고 있다면 떠나는 뒷모습 속에서도 당신의 용기를 기억하세요. 이별은 끝이 아니라 당신이 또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어두운 방의 고독. 어두운 방에서 혼자 휴대폰을 바라보는 장면이 가장 마음에 남았다면 당신은 내향적으로 슬픔을 다루는 사람이에요. 타인 앞에서는 담담해 보이지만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마음을 곱씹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방식으로 회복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때때로 외로움에 쉽게 잠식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고독 속에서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결국엔 더 단단해질 수 있답니다.
내면을 들여다보는 힘, 그것이 바로 당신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다만 너무 오래 혼자만의 방에 머물지는 마세요. 외로움이 길어지면 오히려 스스로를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가끔은 그 방의 문을 열고 작은 빛 한 줄기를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선물 반납의 순간. 마지막으로 선물을 반납하는 장면이 마음에 남았다면 당신은 관계의 종결을 명확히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에요. 추억을 상징하는 물건을 돌려주며 그와 함께 미련까지 내려놓으려는 단절 지향적인 태도를 가진 거죠. 이건 분명 아픈 과정이지만 동시에 굉장히 용기 있는 선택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추억의 물건을 붙잡고 쉽게 놓지 못하지만 당신은 스스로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단호해질 수 있거든요. 이별을 정리하는 당신의 방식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하나의 의식이에요. 지금은 아프지만 당신의 마음은 이미 회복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랍니다. 이별의 방식은 각자 다르지만 모두 마음을 치유하는 길이에요. 눈물로 정화하는 사람, 떠남을 받아들이는 사람, 고독 속에서 내면을 다듬는 사람, 추억을 정리하는 사람. 옳고 그름은 없고 지금의 당신이 필요로 하는 회복의 길일 뿐이에요. 그러니 자신을 탓하지 말고 당신의 방식이 결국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 거라 믿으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힘든 당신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아픔이 당신을 더 깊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